카우아이 여행의 마지막 날이다. 스미스가의 열대 낙원, 카우아이를 찾은 관광객들을 위한 큰 파티가 있다. 섬을 떠나기 전 설레는 마음으로 조개 레일을 받았다. 저무는 햇살이 부드럽게 정원을 감싼다. 가득한 물과 꽃들, 울창한 나무, 솟아오르는 분수가 사람들을 들뜨게 한다. 은은한 뿔고동 소리가 울려 퍼진다. 땅을 파 만든 하와이의 전통 화덕인 이뮤 앞에서 오늘 밤 파티를 알리는 의식이 치러진다.
Which is simply digging a pit.
각종 열대 식물잎과 돌덩이, 그리고 숯을 넣어 통돼지 한 마리가 하루 종일 구워진 것이다. 먹기 좋게 찢어놓은 돼지고기와 각종 음식들이 남극의 밤을 행복하게 한다. 상업적 시설이지만 하와이 전통을 살린 음식과 분위기에 모두 행복해 보인다. 식사가 진행되는 동안 하와이 전통춤 훌라 강습이 벌어진다. 무대 위에 지원자가 넘쳐난다.
Now once you get down to the old, remember it's a round barrel, okay?
밤이 깊었다. 불의 여신 펠레가 등장했다. 무희들이 흥겨운 남극의 춤을 춘다. 조롱박을 악기 삼아 추는 하와이의 전통춤 훌라 선율이 정겹다. 이런 큰 쇼에 불이 빠질 순 없다. 더구나 여긴 불의 여신 펠레의 탄생지가 아닌가. 정원의 섬 카우아이에서 벅찼던 여행을 마무리한다.
Ladies and gentlemen, Prince Keala.